어느 날 갑자기 한 나라가 아시아의 새로운 강자로 우뚝 섰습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변화의 그림자 속에서 또 다른 나라는 생존을 위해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은밀한 거래에 매달렸죠. 과연 그들은 무엇 때문에 그토록 절박한 선택을 해야만 했을까요? 오늘의 우리는 역사의 승패라는 단순한 결과만을 기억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보이는 기록 너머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졌던 치열한 생존 게임과 예측 불가능한 인간의 선택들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이 숨겨진 이야기의 실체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십구 세기 후반, 세계는 거대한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산업혁명의 물결을 타고 거침없이 팽창하던 서구 열강들은 이제 동아시아의 고요했던 바다를 향해 검은 연기를 뿜어내는 철갑선들을 보내기 시작했죠. 이 거대한 파고는 수백 년간 이어져 오던 아시아의 전통적인 질서를 송두리째 뒤흔들었고 각 나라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이 격랑에 맞서야만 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에 던져진 작은 배들처럼 동아시아의 운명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개 속에 갇히게 되었던 겁니다. 이 혼돈 속에서 한편으로는 일본이 놀라운 속도로 급부상하며 새로운 강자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서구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변화시키며 아시아의 패권국으로 발돋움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반면 오랜 세월 고유한 전통을 지켜왔던 조선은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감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거세게 밀려오는 제국주의의 물결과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조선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만 했을까요? 그들에게는 도대체 어떤 길이 남아 있었을까요? 이처럼 격변하던 동아시아는 마치 거대한 무대와도 같았습니다. 서구 열강의 함선들이 해안을 따라 줄지어 나타나고 그 충격 속에서 각국의 지도자들은 밤낮 없이 회의를 거듭하며 고뇌에 잠겼죠. 전통적인 복식의 사무라이와 서양식 양복을 입은 신사들이 한 도시 안에서 공존하는 모습은 그 시대가 겪었던 극심한 혼란과 변화의 단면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 모든 것이 새로운 패권의 서막을 알리는 긴장감 넘치는 신호였던 거죠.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일본은 자신들의 미래를 위한 대담한 전략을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은 단순히 서구 문물을 흉내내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철저한 분석과 치밀한 계획 아래 산업화와 군사화를 동시에 추진하며 스스로를 아시아의 변방국이 아닌 세계 무대의 중심으로 끌어올리려 했죠. 그 과정에는 겉으로 드러난 개혁의 비디면에 상상 이상의 희생과 냉철한 결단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일본의 고위 관료들로 구성된 이와쿠라 사절단은 서구에 발전된 문물을 직접 눈으로 보고 배우기 위해 길고도 험난한 해외 시찰길에 올랐습니다.
기차와 공장, 거대한 군함들을 견학하며 그들의 발전상을 면밀히 연구했죠. 밤늦도록 모여 서구의 자료들을 분석하고 토론하며 어떻게 하면 일본을 서구 열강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강국으로 만들 수 있을지 머리를 맞댔습니다. 불평등한 조약을 개정하기 위한 외교적 노력 또한 이들의 중요한 과제 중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일본에는 새로운 공장들이 속속 들어서고 항구에는 최신식 시설이 갖춰지며 철도가 전국을 잇는 근대화의 상징물들이 건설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목표를 향한 일본의 집요함과 효율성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죠. 놀라움과 경탄을 자아내는 급속한 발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국가의 목표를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감수하겠다는 냉철한 결단이 자리하고 있었던 겁니다. 한편 일본의 급부상과 서구 열강의 압박 속에서 조선은 더욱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청일전쟁 이후 동아시아의 힘의 균형은 완전히 재편되었고 조선은 존망의 기로에 놓이게 되었죠. 이러한 절박한 상황 속에서 조선 왕실이나 특정 세력은 국가의 운명을 지키기 위해 혹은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은밀한 수단을 동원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절이라는 비밀스러운 통로를 통해 금괴를 건네는 밀거래였습니다. 어두운 밤, 인적이 드문 곳에서 선비의 옷을 입은 이들이 불안한 눈빛으로 금괴를 조심스럽게 세절 속에 숨기는 모습이 상상되시나요? 궁궐 안에서는 고종과 대신들이 밤늦도록 불안에 떨며 국가의 미래를 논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 은밀한 거래의 목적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외교 자금을 확보하거나 중요한 정보를 획득하거나 혹은 특정 인물을 포섭하기 위한 필사적인 노력이었을까요? 국가의 존망이 걸린 상황 앞에서 개인의 희생과 은밀한 행위들은 과연 어떤 파장을 불러왔을까요? 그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진실의 실마리를 우리는 조선의 한 기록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 동아시아는 마치 거대한 회오리 바람 속처럼 격변하고 있었죠. 청일전쟁 이후 일본은 급격히 세력을 확장하며 아시아의 새로운 패자로 떠올랐고 한반도는 그 거센 파도에 휩쓸려 존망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바로 이 절박한 시기에 조선은 살아남기 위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은밀한 거래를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나라의 운명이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로웠던 그때 조선 왕실이나 뜻있는 일부 세력들은 국가의 명맥을 잇기 위해 필사적이었을 겁니다. 그들은 일본의 노골적인 압박과 서구 열강의 틈바구니 속에서 어떻게든 자주권을 지켜내려 애썼죠. 하지만 국고는 바닥나고 외교적 입지는 점점 좁아지는 상황에서 그들이 기댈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은밀하게 자금을 마련하고 중요 정보를 얻어내며 때로는 핵심 인물을 포섭하는 것이었죠. 그 과정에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세절이라는 비밀스러운 방식입니다. 세절은 말 그대로 얇게 저민 금괴를 의미합니다.
어두컴컴한 밤, 인적이 드문 곳에서 조선의 선비들은 이 얇은 금괴들을 옷 속에 혹은 몰래 만든 이중 바닥 상자 속에 숨겨야 했을 겁니다. 금빛 찬란한 금괴들이지만 그들의 손에 들린 것은 황금빛 희망이 아니라 국가의 운명을 짊어진 무거운 절박함이었을 테죠. 그들의 얼굴에는 불안과 초조함이 역력했을 것이고 작은 소리에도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긴장감이 감돌았을 겁니다. 이처럼 절박하게 건네진 금괴들은 과연 어디로 향했고 무엇을 위해 사용되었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이 자금은 주로 외교 활동을 위한 비자금으로 활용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은 일본의 침탈 야욕을 견제하기 위해 러시아나 다른 서구 열강들과 손을 잡으려 애썼고 이때 필요한 막대한 외교 자금이 바로 세절을 통해 조달되었던 것이죠. 국제사회에서 자국의 입장을 대변하고 우호적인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비용이 들기 마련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금괴들은 중요한 정보를 획득하거나 조선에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특정 인물들을 포섭하는 데에도 쓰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보는 곧 힘이었고 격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정확한 정보는 국가의 생존을 좌우할 만큼 중요했으니까요. 열강들의 움직임을 읽어내고 그들의 속셈을 파악하기 위해 조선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을 겁니다. 때로는 조선을 돕거나 적어도 중립을 지킬 만한 인사들에게 은밀한 대가를 지불하며 아군을 만들려는 고육지책이었을 수도 있겠죠. 궁궐 안에서는 고종 황제와 대신들이 불안에 떨며 밤늦도록 회의를 이어갔을 겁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국제정세 보고를 받으며 한숨과 탄식이 오갔을 테죠. 그들은 과연 어떤 결정을 내려야 했을까요? 나라의 존망이 걸린 중대한 기로에서 개인의 양심과 국가의 생존이라는 두 가지 가치 사이에서 얼마나 고뇌했을까요? 이 은밀한 거래들은 단순한 매수나 부정이 아니었습니다.
국가의 명맥을 잇기 위한, 생존을 위한 처절하고 비극적인 몸부림이었던 거죠. 한밤중 밀실에서 오고 가는 금괴와 서류들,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조선의 절박한 염원. 이 모든 은밀한 행위들은 과연 어떤 파장을 불러왔을까요? 조선은 이처럼 필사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국가의 주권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개인들의 희생과 고뇌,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진 치열한 생존 게임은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일 뿐 아니라 이처럼 패자의 눈물과 처절한 노력으로도 쓰여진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한 국가의 운명이 얼마나 복합적인 요인과 은밀한 선택에 의해 좌우될 수 있는지 강렬하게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당시 조선의 지식인들과 정치인들은 그야말로 폭풍의 한가운데서 고통스러운 선택을 거듭해야 했죠. 이 세절이라는 금괴거래는 단순한 재정적 지원을 넘어 조선이 처한 비극적인 현실과 그들이 마지막까지 붙잡으려 했던 희망의 조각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을 겁니다. 그들의 절박함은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그 절박함이 낳은 선택은 어쩌면 한 국가의 명운을 걸어야 할 만큼 무겁고 위험한 것이었을 겁니다. 특히 청일전쟁 이후 조선을 둘러싼 국제정세는 그야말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격랑 그 자체였으니까요. 해가 뜨는 나라, 일본의 거침없는 야심이 조선을 옥죄기 시작했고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은 더욱 필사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이런 숨막히는 상황 속에서 조선의 왕실이나 뜻있는 일부 세력은 국가를 지키기 위해 혹은 특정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상상조차 하기 힘든 비밀스러운 거래에 손을 댈 수밖에 없었죠. 그 중심에는 세절이라는 이름의 은밀한 수단이 있었습니다. 과연 세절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단순한 금괴 거래를 넘어 조선의 운명을 바꿀지도 모르는 위험천만한 도박이었습니다. 어두운 밤, 인적이 드문 곳에서 한 선비가 차가운 땀방울을 흘리며 금괴들을 세심하게 포장하고 또 다른 형태로 위장하여 감추는 모습은 당시의 긴박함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을 겁니다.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완벽하게 숨겨진 금괴들은 그렇게 비밀리에 국경을 넘나들었죠. 이 모든 과정은 발각될 경우 국가의 위신은 물론이고 관련된 모든 이들의 목숨까지 위태롭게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는 행위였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은 무엇을 위해 이토록 위험한 밀거래를 감행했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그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추정됩니다. 첫째는 외교 자금 확보였습니다. 일본의 압박이 거세지자 조선은 서구 열강들의 지원을 절실히 필요로 했습니다. 하지만 빈약한 국고로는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기 어려웠죠. 이 금괴들은 열강의 고위 관리들을 포섭하거나 국제 여론을 조선에 유리하게 돌리기 위한 비밀스러운 자금으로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에 작은 돌멩이를 던져 파문을 일으키려는 듯 그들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던 거죠. 둘째는 정보 획득이었습니다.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정확한 정보는 국가의 생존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였으니까요. 일본을 비롯한 강대국들의 속셈을 파악하고 그들의 움직임을 예측하기 위해 조선은 첩보망을 가동해야 했습니다. 세절을 통해 건네준 금괴들은 귀한 정보를 물어다줄 해외 정보원들을 움직이는 데 쓰였을 겁니다. 어둠 속에서 오가는 정보와 금괴는 조선이 나아갈 길을 밝히는 유일한 등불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상상이나 하시겠습니까? 한 나라의 운명이 단 몇 줄의 정보에, 그리고 그 정보를 사기 위한 금괴에 달려 있었다는 사실을요. 마지막으로 특정 인물 포섭 또한 중요한 목적 중 하나였습니다. 국내외의 주요 인사들을 조선의 편으로 만들거나 혹은 적대 세력의 핵심 인물을 매수하여 그들의 계획을 방해하는데 금괴가 사용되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불안에 떨며 궁궐 안을 오가던 고종과 대신들의 모습은 이 모든 은밀한 행위들이 얼마나 절박하고 고뇌에 찬 결정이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그들에게 금괴는 단순한 재물이 아니라 무너져가는 나라를 붙잡으려는 마지막 지푸라기였을 테니까요. 이처럼 세자를 통한 금괴 거래는 조선이 처한 비극적인 현실과 그들이 마지막까지 붙잡으려 했던 희망의 조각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을 겁니다. 그들의 절박함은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조선이 그토록 절박하게 매달렸던 금괴와 정보, 그리고 은밀한 거래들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았을까요? 안타깝게도 역사는 언제나 승자의 편에 서는 법이지만 그들의 애끓는 노력과 희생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격변하는 동아시아 정세 속에서 한편에서는 새로운 힘이 거침없이 솟아오르고 있었고, 다른 한편에서는 그 힘에 맞서 국가의 존립을 지키려는 필사적인 몸부림이 이어지고 있었죠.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은 서구 문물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이며 눈부신 속도로 근대화를 이뤄냈습니다. 마치 잠자던 거인이 깨어나듯 그들은 서양의 기술과 제도를 재빠르게 체득하며 강력한 국가로 변모해 갔죠. 이와쿠라 사절단의 철저한 분석과 치밀한 계획은 일본을 아시아의 새로운 강자로 우뚝 서게 하는 결정적인 발판이 되었습니다. 불평등 조약 개정을 위한 끈질긴 노력, 산업화와 군사화를 동시에 추진하며 목표를 향한 집요함은 그 어떤 나라보다도 냉철하고 효율적인 전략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거대한 바퀴가 멈출 수 없는 기세로 굴러가듯 일본은 근대화의 성공을 발판 삼아 아시아 패권국으로 발돋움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서구 열강과 어깨를 나란히 하겠다는 뜨거운 야망이 담겨 있었을 겁니다. 반면 조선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세절 속에 숨겨진 금괴가 상징하듯 조선은 국가의 명맥을 잇기 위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희생과 은밀한 거래를 감행해야 했습니다.
외교 자금을 마련하고 생존에 필수적인 정보를 얻기 위해 때로는 특정 인물을 포섭하여 적대 세력의 움직임을 늦추기 위해 그 모든 시도는 무너져가는 나라를 붙잡으려는 마지막 발버둥이었죠. 어둠 속에서 오고 간 금괴와 정보는 당시 조선이 기댈 수 있었던 유일한 희망의 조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냉혹한 국제정세 속에서 그들의 절박한 노력은 거대한 파도 앞에 작은 조각배와 같았습니다. 일본이 근대화의 성공을 발판 삼아 아시아 패권국으로 부상하는 결정적인 순간 조선은 그 그림자 아래에서 비극적인 현실을 마주해야 했죠. 결국 한 국가의 운명이란 이처럼 복합적인 요인과 때로는 아무도 모르는 은밀한 선택들에 의해 좌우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 강렬하게 깨닫게 됩니다. 조선 왕실의 고뇌, 선비들의 절박한 움직임, 그리고 그들이 감내해야 했던 비극적 현실은 우리에게 깊은 연민과 함께 역사의 냉혹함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승자와 패자라는 단순한 이분법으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는 인간의 처절한 노력과 고뇌가 담긴 드라마였을 겁니다. 이처럼 한 시대의 운명이 얼마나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요소들로 얽혀 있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개개인의 선택이 어떤 거대한 파장을 불러왔는지 우리는 이야기를 통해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과거 동아시아를 뒤흔들었던 은밀한 전략과 희생은 비단 그 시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국제관계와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여전히 작용하고 있죠.